푸른 밤 우리 둘 아주 먼 여행을 기억하죠. 초록빛으로 가득 채운 색으로 하늘을 칠해요.
한적한 골목, 우리만 아는 거리, 시원한 커피 한 잔에 기찻길 옆 자그마한 카페.
여름날 우리 둘 손잡고 멀리로 떠날까요? 시원한 바람 맞으며 걸어가는 이곳에 우릴 그려요.
31분. 수요일 가야겠다.
한적한 골목, 우리만 아는 거리,
와, 자, 영화 스파게티를 먹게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너무 맛있겠어요.
자, 예영 씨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또 스파게티 먹게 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맛있다.
손잡고 멀리로 떠날까요?
아직 안 드신 건데.
아니요, 맛있어요.
시원한 바람 맞으며 걸어가는 이곳에 우릴 그려요. 우리의 여름이 지나가고 싱그런 파도 소리와 함께.
입니다.
아울러 목원대학교 월드리더십 양성 프로그램 참가자 여러분, 이곳 서울에서 편안한 시간 되시고 아시아나항공 기내에서 다시 뵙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